네, 오늘 특별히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이 발걸음을 귀하게 여기시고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또 음성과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창세기 이십일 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어제는 아브라함의 부끄러운 모습들을 좀 살펴보았습니다. 세상으로부터 책망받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한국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 받을 때 변화와 성장의 기회를 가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이 완전히 변화된 모습을 발견하게 돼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모습인지를 이십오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이렇게 나와 있죠. 여러분, 어제는 어땠습니까? 아비멜렉에게 책망받고 있던 아브라함이 오늘은 어때요? 오히려 아브라함을 책망하고 있어요. 자, 어떤 내용인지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 우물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이 우물로 인해서 가축들을 돌볼 수 있었고 가족들이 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우물을 뺏고 빼앗는 일들이 아주 자주 일어난 일들이었어요. 그래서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많이 빼앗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자 아비멜렉이 변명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비멜렉이 지금 뭐라고 있습니까? 변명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잘 몰랐습니다. 아무도 저한테 보고하지 않아서 제가 잘 몰랐습니다. 미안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두려움이 있나요? 어제 보았던 비굴함이 있습니까? 아니요. 전혀 없습니다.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아비멜렉 앞에 책망하며 하고자 하는 말을 당당하게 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모습이 가능할까요?
어제 아브라함의 비굴한 모습과 오늘 아브라함의 당당한 모습은 어디에서 그 차이가 발생한 것일까요? 자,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에게 아주 놀라운 은혜가 주어지죠. 무엇입니까? 아들 이삭을 얻게 됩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넘어짐과 비굴함과 거짓말과 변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결국 끝까지 약속을 지키심으로 말미암아 이삭을 허락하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브라함은 경험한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한 것입니다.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나의 연약함과 상관없이 분명히 약속을 이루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결국 경험하고 만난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넘어지지만 다시 일어서서 성장하는 은혜를 경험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전에 비굴했던 모습을 벗어버리고 아비멜렉 앞에 당당하게 서서 책망하고 당당하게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도 동일하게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상관없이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을 꼭 붙잡으시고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이 아브라함의 모습처럼 변화되고 성장하여 예전의 연약한 모습보다 더 성장하고 더 하나님을 붙잡는 그 모습으로 어제보다 오늘 더 자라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세상 앞에 당당하게 서서 이제 세상을 책망하고 세상 앞에 당당하게 서는 우리들의 모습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로, 이 소망으로 오늘 하루 큰 은혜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변화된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제 보았던 두려움과 거짓말과 변명이 사라지고 오늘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붙잡으시고 일으켜 세우셔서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도 경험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어제보다 오늘 조금 더 하나님을 닮아가고 어제보다 오늘 더 당당하고 두려움 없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세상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소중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님께 간구합니다. 부르짖습니다. 눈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가장 좋은 것들로 우리의 삶이 풍성하게 하시고 우리가 구하고 간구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을 풍성하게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하루도 만끽하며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마음의 질병과 육신의 질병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치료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입원하여 계신 분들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찾아가 주시며 어루만져 주시고, 특별히 큰 수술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우리들 주님 붙잡아 주시어서 잘 이겨가게 하시고 수술이 잘 되어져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중에서 해외나 지방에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추운 겨울 동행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며 또 군에 가 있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안아주시고 건강하게 하시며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어서 주님의 은혜를 놀랍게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겨울에 홀로 지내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외롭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 그 삶의 터전 가운데 찾아가 주시어서 어루만져 주시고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임재를 강력하게 누리시도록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새 가족들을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 그 새 가족들 한 분 한 분 기억해 주시고 이름을 불러주시며 우리 교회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시도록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예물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풍성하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